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자, 반대로 말하는 게 방향 얘기할 필요 없잖아.
아,
그냥 방향, 굳이 방향을 얘기할 필요 있나?
회장님, 뭐, 나 피가
일 번 핑 없어. 핑으로 얘기한다.
나 이번 핑 안 갈 거야.
것 같은데.
나도 일 번 핑 안 가. 절대 안 가.
어디가, 어, 형이
핑으로 얘기, 핑으로 얘기 안 해, 나 이제.
형이 너무 동물 갔다 온다. 네.
바로 보면 기회 다섯 번이라고?
고맙습니다.
오케이. 도전!
도전!
뭐라고 뭐라고?
우리 쪽 온다. 우리 쪽 온다.
나이스.
이건 waypoint에 없어.
나 깎아주는 거 아니에요? 아, 리얼?
나 못 봤어.
나, 나 육천 점을 못 찍었는데?
없어, 거기.
아니,
아, 아우 어려워, 아우 어려워.
어우, 너무 어려워. 나
설명이 필요한 드립은 개심 존망하는 드립이라고 있거든요.
아니야. 아니야, 괜찮아.
어, 아니, 저기 뭐야, 그, 저 삼세 형이랑 하는데, 아, 목소리가 아주
아니야, 괜찮지 않아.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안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다.
친구가 재밌게 하더라고요.
푸시 안 간다, 나.
응. 나 안 따라간다.
보이는 거 있다. 일 번에 없다. 일 번에 없다. 일 번에 없다.
못 봤다, 못 봤다, 못 봤다.
일...
안 쏘는 중, 안 쏘는 중.
오케이, 일 번에 없었어.
아, 진짜 안전하다.
왼쪽에 있는 것 같다. 왼쪽 있다. 왼쪽 있다.
응. 푸시 안 간다.
아, 일 번에 없다. 나도 푸시 안 가.
아, 사, 사과 설명만 들어도
발소리 안 난다.
알았다.
딱, 딱,
오른쪽에 없다. 오른쪽에 능선 없다.
아, 성대모사 해볼게.
아, 피, 피 안 가면 피 안 가면 어, 기절 안 했다. 기절 안 했다. 앞쪽 기절 안 했다.
능선에서 나 안 쏜다. 능선에서 나 안 쏜다.
앞쪽 기절 안 했다. 기절 안 했다. 앞쪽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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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번 라스트, 이 번, 이 번 라스트 아니다.
끝나지 않은 것 같아.
이 번 라스트 아니다. 이 번 다른 팀,
어,
알았어, 아니다.
다른 팀 아니다. 다른 팀 아니다. 이 번. 이 번 같은 팀이다.
다른 팀 아니다.
이 번 같은 팀이다. 어, 이 번 안 보인다. 이 번 안 보인다.
아니, 두 번, 두 번.
하나 더 하나, 하나인 것 같다. 하나인 것 같다. 하나인 것 같다. 하나인 것 같다.
안 보인다, 안 보인다.
어, 하나인 것 같다. 확인. 확인 안 했다.
이번 핑이 없는 것 같다.
어, 오른쪽으로 내려, 안 내려가는 것 같은데? 어우, 못 맞춘 것 같다. 아,
아, 정신이 오면 대가리 맞아.
이거 도망가지 말자. 도망가지 말자.
한번 빙이죠.
와.
도망가지 말자.
도망가지 마, 도망가지 마.
끝?
도망가지 말자.
도망 안 가는 중.
도망 안 가는 중.
너 안 따라가는 중.
아, 말 없다. 말 없다. 너무 말 없다 이거.
아, 하긴.
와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도망 안 가는 중.
이번에서 탱을 마감하겠다는 마인드구나.
나 대탄 있다. 여기, 어?
뼈는
일 번에, 어, 사람이 없다.
어?
삼 번 핑에 내가
일 번에 사람이 없다.
봤어.
돌로 보내놨어.
못 봤다.
왜 없지, 사람이?
내가 지금.
왜 없지?
내가
눈 씻고 쳐다봐도 없다.
완전 없어.
일 번 핑으로 푸시 안 가고 있다, 나.
나도 푸시 안 가는 중이야. 그냥 가만히 있는 중.
나 지금 에이알 들었다.
나도 에이알 들었어.
안 보인다. 일 번 핑 안 보인다. 조심하, 조심 안 해도 된다. 조심 안 해도 된다.
조심 안 해도 된다.
한 명, 일단 한 명. 일단 최소 두 명. 한 살렸어.
일 번 핑, 일 번 핑, 업, 아, 어, 조심 안 해도 된다.
보급 존나 멀리 떨어졌고.
뭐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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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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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뇌정지가 안 온다, 지금.
내가 볼 때 진짜
나도 뇌정지 안 온다.
어, 뇌정지가 안 온다. 어, 어,
푸시 안 가는 중. 안 따라가는 중.
어, 어, 안 보인다, 안 보인다.
총소리 안 들린다. 총소리 안 들려.
일 번 안 보인다.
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 안 쏜다, 안 쏜다, 안 쏜다.
어, 안 보인다. 아, 아, 일 번 안 보인다.
아, 못 잡았다, 못 잡았다.
일 번 안 보인다. 일 번 안 보인다. 일 번 안 보인다.
안 보인다!
아, 안 아프다. 약이, 약이 많다. 약이 많다. 안 아프다.
야, 안 떨궜다.
아,
야, 안 떨궜어.
아, 안 좋다, 안 좋다, 이거.
난, 난,
이번에 안 보인다. 이번에 안 보여.
네. 나 한번 바사 시켰다.
보급에 사람 보인다? 어, 어,
한 대 못 맞췄다.
거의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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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번 안 죽였다.
삼 번 핑이 핑에 하나 시체 있어.
일 번 안 죽였다.
삼 번.
이렇게. 예. 어, waypoint로 사람이 없다. 조심 안 해도 된다.
빠르다.
조심 안 하는 중.
나 보급으로 안 가고 있다.
안 따라가는 중.
아, 다 너무 연계돼가지고 노잼.
센터 안 들어가도 될 것 같다, 우리.
있죠? 야.
이번에 아직도 없다.
이따가 살았다는 게 뭔 말이에요?
어, 안 먹혀있다?
아. 어, 저기 벙커 하나, 그 삼 번 핑.
어떻게 샹놈 새끼가 안 먹었냐?
들어갔어, 오른쪽에서.
보급을!
어, 가까워, 되게 가까워. 뚫린 벙커, 뚫린 벙커.
어, 어, 어! 주황핑! 주황핑에 사람 없다! 없다!
지하도?
안 가는 중.
없다!
안에 없나?
확인 확인 확인. 네 명, 네 명. 일단 간다 얘.
안 무섭다.
안에 없다. 안에 없다. 안에 없다. 안에 없다. 안에 없다.
없다, 아니 없다.
나, 아, 안 좋았다. 안 좋았다. 너무 안 좋았다 이거.
쏘던 거 기다려 일단.
맨 밑에 삼가방 없다.
안 먹었다.
아, 누가 안 쏜다.
아, 어디서 안 쏜다, 어디서 안 쏜다.
누가 안 쏜다.
점핑해. 어!
안 때려놨다.
내 바로 앞에 발소리 안 간 것 같아.
안 가는 중이다.
에이 야비하네.
못 잡았다, 못 잡았다.
나이스하지 못했다.
와.
일 번 핑 저기 안 보인다.
내 팀만 아니면 돼.
네.
내 팀만 아니면 돼.
오.
나 안 간다 지금. 안 막으러 왔다.
어, 어,
나 안 따라가는 중.
아, 어디선가 어디선가 날 안 쏜다. 샹놈 새끼.
너무 안 쏴, 너무 안 쏴.
아, 샹놈 새끼 너무 잘 쏜다. 너무 잘 쏜다. 이거 일 번 핑에 없다.
확인.
아, 일 번 핑 없다. 일 번 핑 없다. 일 번 핑.
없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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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다.
어, 어, 일어났다. 일어났다.
어, 일어났다, 일어났어.
야, 빼는 중이다.
저 친구 일어났다.
발가락 안 보인다.
떨어졌네. 갈 뻔했네.
차?
아, 너무 못했다.
아, 못 잡았어.
빠뽀 너무 못한다. 아, 아, 빠뽀 너무 못한다.
아! 못 잡았어. 저걸 다 놓치네. 아!
어, 가운데, 간다.
보인다.
발 앞에 없다, 발 앞에 없다, 발 앞에 없다. 이번 핑에 없다.
나 안 붙는다. 안 붙는다.
어.
안 재도 된다.
아.
이 뒤 안 맞는다. 이 뒤 안 맞는다.
아.
스크스가 진짜 안 때린다.
아, 아, 도망 안 간다. 도망 안 간다. 도망 안 간다.
내 능선 뒤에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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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없다.
어.
이렇게 없다. waypoint로 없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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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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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
어.
어, 도망, 도망 안 간다.
왜 하나
도망 안 간다. 나 도망 안 간다.
안에 있어?
어, 도망 안 간다.
도망 안 간다. 아, 무서워. 아, 무섭다.
너무 안 무서워. 도망 절대 안 가는 편이야.
안 잡으러 간다.
확인.
버린, 아니, 그거 부른 거 아니야?
안마.
소리 진짜 안 들린다.
안 잡으러 간다.
스크스가 한 명 못 잡았다.
으아!
으.
어, 어, 백구십 안 보인다.
안 보인다, 안 보인다.
어, 안 보인다. 못 죽겠다, 못 죽겠다. 안 가는 중, 안 가는 중, 나 안 가는 중. 안 가는 중.
너무 못해, 너무 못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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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드 존이다.
네. 미니가 없는.
어, 어, 안 보인다. 일 번 피 안 보인다.
안 살렸어, 안 살렸어.
피파이브 홍련님 깃털 열모 자라나라
못 맞췄어, 못 맞췄어.
피까지는 좀 멀리.
깃털 깃털.
이번 핑에, 이번 핑에 둘 없는 것 같아.
일포에 성공할 거야.
안 가는 중, 안 가는 중. 나 오른, 오른쪽으로 가, 오른쪽으로 안 가는 중.
피파이브 홍련님 깃털 열모 자라나라 깃털 깃털. 진짜로.
여기서 머리 안 돼. 나도
어, 안 보인다.
안 무섭다.
안 보인다, 안 보인다, 안 보인다, 안 보인다, 안 보인다.
안 무섭다.
일 번 피 안 보인다.
확인했어.
일 번 피 안 넘어갔다. 안 넘어갔다. 아, 아,
도망가는 중, 도망가는 중. 푸시 안 가는 중.
기절이야. 개피 기절이야.
아, 아,
네.
아! 일 번 피 많다. 일 번 피 많다. 피 많다. 일 번 피. 피 많다.
천천히 해도 돼.
능선 너무 없다.
아.
이거, 이거 안 가도 된다. 안 가도 된다. 가면 기절 아니다.
엄마 잡아주면 되죠. 그 정영이랑 탑이랑.
어, 너무 없다. 거기 너무 없다.
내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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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쉬.
아!
아, 아, 이.
아이고, 내가 졌다.
이거 할 수 없다, 우리. 나 일뚝이다.
둘. 오른쪽 하나 있거든.
일두.
민성이 나이스.
아, 이거, 이거 일 번 핑에 사람 많다.
아니야, 아니야. 나 튕기냐?
일 번 핑 사람이 많다. 우리, 우리가 다 못 죽이고
너무 많아.
아, 바구상해.
왔다. 일 번 핑.
쟤한테 죽었어.
어, 남은 생존수 스무 명이다.
가사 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.
와, 너무 많이 살아있어.
일 번 핑 아까 사람이 없었다.
내가 구상 하나 줄까, 형?
우리 할 수 없다.
할 수 없다.
여기 내 아래 뿌렸어, 두 대 남은 거.
이거 일 대 일 대 일이다.
이렇게.
너무 무서워.
Waypoint에 사람이 어, 한 명밖에 안 보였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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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번 핑 안 보인다.
어?
일 번 핑 안 보인다. 아, 야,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 핑 안 보인다.
에, 내가
아, 일 번 핑 안 보인다.
안 보여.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
어, 어, 어.
위치 확인 다 못했다, 아직.
삼 번 핑에도 하나 있어. 삼 번 핑이랑 있어.
안 내려온다, 안 내려온다.
안 내려온다, 안 내려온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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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어, 어. 한 명밖에 안 보인다.
헤어도 기절, 헤어도 기절.
이런 수로 잘 봐라. 과감하게 하지 마라.
아자, 자,
조심 안 해도 된다. 조심 안 해도 된다, 이거.
괴물지.
아! 둘 나왔다. 어, 이거? 어. 어, 이거 디엠, 이거 디엠알이다.
나 말한다. 할 수 없다 이거. 할 수 없다. 아! 미션 먹겠다!
아, 먹겠다, 씨발.
아, nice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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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잘하는 우리 빠빠.